가보도록 할게요. 마케터들은 얘들아, 처음에가 나옵니다. 그럼 나중에라는 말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얘들아. 부사어를 통해서 마케터들은요, 처음에 얘들아, 제품을 생산했습니다 라는 거야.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한 에이지의 그룹을 뭐 이렇게 유혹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나서 얘들아, 아, 그리고 나서 얘들아, 무엇을 했는지, 마케터들이 무엇을 했는지요, 얘들아. 마케터들이 무엇을 하는지. 아, 그럼 내가 찾아야 될 것은 마케터들이 무엇을 했는지 여기에 집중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이들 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갔을 때 얘들아, 그것이 바로 어떤 것이냐면 얘들아, High octane energy drink인 레독스가 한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얘들아, 레독스가 나와서 체크할게요. 갑자기 뜬금없네. 얘 왜 나와? 라고 했을 때 이거 예시다 라고 했었습니다. 뜬금없는 사물이 나오면 예시다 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이 한 걸 살펴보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이 회사는요, 얘들아, 마케터들이랑 회사랑 어차피 같은 의미잖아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마케터들이랑 회사는요, 공격적으로 얘들아, 그것을 도입했다라는 거야. 바, 나이트클럽, 그리고 헬스장이에요. 뭐 프로젝트의 product의 핵심 audience는 얘들아, 젊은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이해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나서 얘들아, 같은 표현이지. Then over time. 시간이 지나고 나서요. 그것은요, 유명해졌습니다라는 거야. 다른 맥락에서요. And 끼고 절 병렬 구조. 그리고 그 회사는요, 얘들아, 스폰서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야. PGA European Tour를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그것에 얘들아, 대상층을요, 나이 든 골퍼로 확장하기 위해서요. 여기까지 했을까요, 얘들아? 그리고 그것은 또한 얘들아, 뭐 했습니까? Hand out. 나눠주었다라는 거야. Free can을요. 누구에게 얘들아? 통근자나 택시 운전사, 그다음에 자동차 rental agency들에게요. 뭐 하기 위해서 얘들아? 홍보하기 위해서요. 그 음료를요, 어떤 방식으로 얘들아, 도로에서 깨어있기 위한 방식으로 홍보하기 위해서요. 아, 그럼 시간이 지나서 얘들아, 누구를 한 거야, 얘들아? 지금 PGA 투어인데 지금 대상층을 확장하기 위해서죠. 그리고 또 누구한테 나눠준 거야, 얘들아? Commuter 이런 것들도 다 뭐야, 얘들아? 다 대상층을 늘리기 위함이죠. 이해됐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제대로 이해했다면 정답은 2, 3번에서 헷갈렸었어야 돼요. 긍정적인 이미지 안 나왔고요, 얘들아. 공급을 제한하는 거 얘기 안 나왔고요. 도매가를 늘린다는 얘기가 안 나왔습니다. 친구들이 헷갈리는 건 2번, 3번에서 헷갈리셨어야 돼요, 얘들아. 문제를 제대로 풀었다면. 이해했을까요? 얘들아, 갔을 때
it이 이제 상품이니까 상품 어플레이 한다는 내용 안 나왔어요.
그쵸? 얘들아, 잘 봐. 업그레이드는 얘들아, 여기 봐. 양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까? 아니면 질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까? 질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야. 여기서 얘기하는 업그레이드는요, 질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걸 얘기해요. 핸드폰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했을 때 핸드폰의 양이 커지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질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음료수에 대한 경서야. 경서 졸았어? 방금 내가 존 거 봤는데? 경서야, 그럼 지금 음료수의 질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양이 지금 많이 홍보하는 거야? 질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여기서? 빨리 일어나. <laughs> 정신 차려. 얘들아, 여기 볼게요. 이걸 주는 대상이 범위가 늘어나는 거지 음료수가 더 맛있어지고 영양분이 풍부해지고 그런 얘기가 아니었어요. 이해했어? 얘들아, 선생님이 아까 전에 뭐라 그랬냐면 친구들한테 얘들아, 결국 같은 말의 표현을 정리해주세요 라고 했었거든요. 결국 같은 말. Expand랑 broaden이 같은 말이야. 아, 결국 같은 말이 무엇이다? 얘랑 얘랑 같은 말이구나. 이게 결과말 노트라는 거야, 얘들아. 아, 얘랑 같은 말인데 업그레이드랑은 같은 말이 아니구나라는 거야. 경서 이해됐어요? 경서야, 음료수의 질이 늘어난 거야? 질이 높아진 거야? 아니면은 지금 이 음료수를 나눠주는 대상이 늘어난 거야? 대상이 늘어난 거야. 음료수의 질이 높아진 게 아니야. 업그레이드는 아니라 품질입니다. 품질. 선생님이 헷갈릴 때는요, 결정적인 차이점에 집중하자 그랬어. 하나는 얘들아 broaden이고요. 하나는 upgrade입니다. 얘에 집중해서 봤었어야 돼요. 선생님이 선택지가 헷갈리면 선택지 간 차이점이야. 결정적 차이점에 집중합시다 라고 했었습니다. 얘들아, 다른 age group을 위해서요. 그것을 업그레이드, 품질을 높입시다 하는 게 이거 아니죠, 얘들아. 여기까지는 맞지만 이 단어 때문에 아니라고요. 이해했을까요? 어필이라는 건 얘들아 매력이죠. 어필한다의 그 매력이에요. 나중에 그것의 매력을 어떻게 했습니까? 넓혔다라는 거야. 그 매력을 누구한테까지 넓힌 거야, 얘들아? 젊은 사람이 아니라 나이 든 사람, 그리고 운전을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까지 넓혔다라는 거야. 정인이 무슨 말인지 알겠을까요? 그 정답은 2번이다라는 거야. 이렇게 체크해놔, 얘들아. 이게 바로 결과말이에요. 결과말 축적입니다. 이게 결국 같은 말. 내지는 최간말, 최대한 같은 말. 얘가 바로 노란 색깔 형광펜 친 부분이 anchoring이 되는 부분입니다. 기준점이 된다라는 거예요. 넘어가서 얘들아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오케이. 볼게요, 얘들아. 우리 인간의 종은요, 독특합니다라는 거예요. 뭐에 있어서 독특하냐면요, 그것의 능력에 있어서 독특하다라는 거예요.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면요, 얘들아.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의 기능을 향상시키는 부분에서 독특하다라는 거야. 뭐함으로써 얘들아? 새로운 문화적 도구를 만듦으로써요. 얘들아, 우리가 도구를 만듦으로써 우리의 뭔가 기능을 expand, 넓힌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뭐 쓰기라던가 수학이라던가 과학이라는 게 모두 최근의 발명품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뇌는요, did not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라는 거야. 얘들아, 그냥 넘어가면 안 돼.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야, 얘들아? 앞쪽에 복수명사로 나온 거 어디 있어, 얘들아? 갔을 때 얘들아, 새로운 문화적인 도구들이요. 새로운 문화적인 도구들. 새로운 문화적인 도구들이요. 얘네들을 위한 충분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생각합니다. 그것들이요. 지금 뭐 they were made possible. 가능했다고요. 왜냐하면 빈칸했기 때문에 얘들아, 무엇했기 때문에. 체크할게요, 얘들아. 무엇했기 때문에 뭐가 가능했는지 볼 거예요. 되었을까요, 얘들아? 이렇게. 우리가 무엇해서요, 얘들아? 그게 가능해졌는지 한번 보자고요. 얘들아, 우리가 읽는 거 배웠을 때 우리는 재사용합니다. 무엇을 얘들아? 우리의 시각적인 시스템의 그런 특정한 부분을 재활용한다 라고 나옵니다. 뭐라고 알려진 얘들아? 지금 시각적인 word form area라고 알려진. 그리고 얘들아, 그것은 어떻게 합니까, 얘들아? 가능하게 합니다 라는 거예요. 무엇을 가능하게 합니까, 얘들아? enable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거죠. 우리가 인식하는 걸 가능하도록 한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체크할게요. 목적격 보어 1, 목적격 보어 2 체크. 그리고 그것을요, 언어적인 부분으로서 연결시키는 걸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야, 다시 한번 우리 내용부터 일단 다시 한번 보면요. 야, 우리는요, 뭐 합니까? 새로운 문화적 도구를 발명한대요. 이런 문화적 도구를 발명하면서요, 우리의 기능을 확장한다라는 거야. 아, 얘들아, 우리는 일단 인간이라는 건 뭘 할 수 있냐면요, 얘들아. 지금 뭐? 도구를 발명함으로써 우리의 기능을 어떻게 한다? 확장한다라는 거예요. 도구를 발명함으로써 기능을 확장합니다. 쓰기라던가 산수라던가 과학이라던가 뭐 이거 몰라도 돼요, 얘들아. 최근에 발명한 건데 이런 새로운 문화적인 것들을 위해서요, 우리의 뇌는 충분히 발달할 시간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이 가능해졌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왜냐하면요, 뭐 했기 때문에 얘들아, 우리가 무엇 했기 때문에 얘들아, 이런 문화적인 도구들이 가능해졌는지. 즉 얘들아, 가능해졌다를 찾아주면 되겠죠, 얘들아? 가능해졌습니다.
갔을 때 얘들아, 여기 뭐야? 뭐뭐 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지. 얘랑 얘랑 같은 말이죠. 우리가 일련의 문자를 인식하고요. 그것들을 언어 영역에 연결하는 게 가능해졌다고요. 왜 그러는 거야, 얘들아? 왜 그게 가능해진 거야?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그걸 뭐 했기 때문에 얘들아? 재활용했기 때문에요. 얘들아, 우리가 재활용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해졌다. 얘랑 얘랑 같은 말이고 얘가 바로 anchoring이 돼야겠죠. 얘가 기준점이고 얘랑 뭘 찾아주면 돼? 최근말을 찾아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우리가 뭔지 모르겠어, 얘들아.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봤을 때 얘들아, 우리가 뭐 했을 때 얘들아, 읽는 거를 배울 때 시각적인 단어 형태 영역이라고 알려진 시각 시스템의 특정 영역을 재활용한다. 재활용한다. 재활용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얘들아? 이렇게 인식하는 게 가능해졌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 얘들아? 재활용하다의 가장 같은 말 써볼게요, 얘들아. 지금 우리의 뇌가요, 제한을 가했기 때문에 문화적 다양성에 대해서요. 전혀 아니죠, 얘들아. 이해됐을까, 얘들아? 우리가요, 얘들아, mobilize는 얘들아 동원하다, 뭐 이용하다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우리의 오래된 부분을요, novel이 형용사로 쓰이면 새로운이란 뜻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novel 자체를 새로운 소설이라고 외웠어요. 뭐 했기 때문에 얘들아? 우리의 오래된 부분을요, 새로운 방식으로 얘들아 동원했기 때문에. 얘가 정답이죠, 얘들아. 재활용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기존에 낡은 걸 어떻게 얘들아? 재활용한다라는 말이 낡은 것을 새로운 방식으로 동원한다라는 거죠. 자, 얘들아 체크할게요. recycle이랑 뭐랑 같은 말이다, 얘들아? mobilize. 요렇게 가줘야겠죠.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우리 문화적 도구다요. 우리의 뇌 기능을 안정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아니요, 우리 뭔가 안정화시킨다 이런 말 없었습니다. 우리의 뇌 부분들이요, 얘들아, 독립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라는 거, 작동하는 거 전부 다 아니고요. 우리는요, 적응시킬 수 없다라는 거, 우리 스스로를 자연에 도전해요. 이런 내용 전혀 아니었죠. 페리 이해됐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정답이 2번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기들 됐을까요, 얘들아? 오케이. 그다음에 넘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얘들아, 우선은 요거 1번 요거 딱 하나만 풀게요. 선생님 문제 푸는 시간 3분 정도 드릴게요. 시작할게요, 아기들. 다른 친구들은 뒤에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저 지금 이거
다 했어? 다 풀었어, 뒤에 거? 그거 풀었어, 성준아? 여기 1번 풀었어?
1번은 풀었어요.
아, 1번 풀었어. 그럼 오답하고 있어도 돼요. 핸드폰 가지고 들어와서 오답하고 있어도 돼.
선생님, 저희가 11개, 11개.
아, 알겠어. 성준아, 가서 어머니께 말씀드려. 선생님 다음에 이거 수정해서 올려줄게. 미안해. 하원이 다 풀었어? 볼게요, 얘들아. 얘들아, 우선은 우리 다 풀었으니까 제가 답의 근거가 되는 부분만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그래서 좀 빨리 마무리할게요, 얘들아. 하지만 얘들아, 뭐합니까? 우리는 또한 인정해야만 됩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가 운이 좋다고요. 우리가 이런 시기에 살아서 운이 좋다라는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얘들아? 우리가 지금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했었던 이런 시기에 살아서 운이 좋다는 걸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럼 얘들아, 우리 여기 써줘야 될 게 뭐야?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아서 운이 좋은지 체크할게요, 얘들아. 빈문요바 정리해 주셔야겠죠, 얘들아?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아서 운이 좋은지요.
근데 바로 나오죠. 오늘날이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지금 이런 시대에 살고 있어서 운이 좋다며. 근데 오늘날 우리는요, 얘들아, 뭐 할 수 있습니까? 정보를 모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놀랍도록요, 얘들아. 쉽게, 그치? 정보를 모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통찰력을 모을 수 있다라는 거야. 어떤 방식으로 얘들아? 날 것에, 얘들아, 갔을 때 컴마 컴마 어차피 다 같은 방식이야. Spun이 얘들아 꼬다란 뜻이어서요. Unspun 하면 꼬이지 않는 이란 뜻이에요. 얘들아, 꼬이지 않는 그런 형태로요. 그 다음에 얘들아, 직접적으로요. 그리고 얘들아, 우리 old는 그냥 안 볼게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건 오늘날을 보는 거니까요. 우리는 오늘날, 즉 우리는 정보를 쉽게 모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얘들아? 지금 날 것에 꼬이지 않는 형태로 그리고 직접적으로요. 그리고 우리는요, 이런 역할을 받습니다라는 거야. 정보를 헌터, 사냥하고 정보를 모으는 그런 역할을 받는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 두 가지를 합쳐줄 수 있는 글을 가져야 돼요. 친구들이 문제를 잘 풀었다면 2번 아니면 5번에서 문제가 헷갈렸었어야 됩니다, 얘들아. 이해됐을까, 얘들아? 우선은 얘들아, solidarity라고 하면 얘들아, 결합하다, 견고히 하다라는 뜻입니다. Solid에서 온 거예요, solid. Solid가 얘들아 견고한 이란 뜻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결합한다라는 거예요. 이런 결합은, solidarity 하면 결합은 우선시한다라는 거야. 정보보다. 이런 내용 아니었고요. 전문가가 도와줍니다. 정보를 평가하는 걸. 이런 내용도 전혀 아니었고요. 기술이 통제합니다라는 거야. 삶의 모든 측면을. 얘도 아니었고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친구들이 문제를 잘 풀렸으면 2번 아니면 5번에서 헷갈렸어야 됩니다, 얘들아. 우리가 정보를 모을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우리가 직접 정보를 모을 수 있는 거야.
Edited도 아니라서.
그쵸. 우리가 직접 날 것의 정보를 모을 수 있는 거예요. 얘들아, 갔을 때 여기까지는 맞아요. 뭔가 정보가 이용 가능해졌다 이런 거 괜찮죠, 얘들아? 내가 정보를 모은 거니까. 얘들아, 미안해. 다시 켜줄게요. 얘들아. 야, 근데 여기에서 갔을 때 edited가 될 수가 없죠. 왜? raw가 나왔잖아. 날 것의 정보잖아요. 날 것의 정보인데 갑자기 수정된 정보라고 나올 수가 없습니다, 얘들아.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날 것의 정보가 아니라 우리가, 아, 미안해, 얘들아. 수정된 정보가 아니라 지금 인터넷에 있는 예를 들어 이런 날 것의 정보를 내가 직접 모을 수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그러니까 내가 직접 정보를 찾는 거예요. 정보를 아주 쉽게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즉 얘들아, 여기서 democratize가 민주화란 뜻이잖아요. 민주화됐다라는 말은 얘들아 무슨 말이야? 독점될 수 없는 거다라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얘들아? 누구든 권리를 가진다라는 말이랑 같다라는 거죠. 누구든 권리를 가진다라는 말은 같아요. 그럼 우리가 지금 이렇게 보다시피 어떤 걸 유추할 수 있냐면요. 정답은요, 우리 지문 내에서요, 한 번도 뭐 등장하지 않은 표현으로 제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정답은 지문 내에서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표현으로 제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을까요, 얘들아? 우리 위쪽에서 민주화라는 표현 없었지만 우리가 이걸 보고도 아, 한 번도 보이진 않았지만 이런 표현으로요. 누구도 정보, 우리가 직접 찾고 싶으면 정보를 찾는 거, 내가 헌터이자 gatherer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정보가 표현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아기들? 그래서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선생님 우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텐데 우리 친구들 시간 5분 정도 남았거든요. 우리 잠깐 핸드폰 가지고 와서 지금 바로 오답할게요.